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. 법원이 여신도들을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기독교 복음선교회 JMS 정명석 교주에게 징역 십칠 년을 선고했습니다. 대전고등법원은 준강간 강제추행 등 혐의 사건 항소심 선고 공판에서 일 심의 징역 이십삼 년 선고에 대해 양형 부당을 주장한 정 교주의 주장을 일부 받아들여 원심을 파기하고 징역 십칠 년으로 감형했습니다. 밀알복지재단이 태풍 야기로 큰 피해를 본 베트남 취약계층 이재민을 위한 긴급 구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재단은 지난 십구 일부터 베트남 하노이 외곽 지역 세 곳에서 긴급 구호 키트 약 삼백오십 개를 배분했습니다. 재단은 앞으로도 현지 상황을 주시하면서 취약계층의 피해 복구 지원에 나서겠다고 전했습니다. 예수교 대한성결교회가 필리핀 민다나오의 파라바 교회를 총회 백 주년 기념교회로 선정하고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기공식에서 이상문 전 총회장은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자 진리의 기둥과 터라며 파라바 교회가 그런 교회로 세워져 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.